네, 시청률 삼십칠 점 오 퍼센트의
와, 아, 시청률 너무
네, 시청률 삼십칠 점 오 퍼센트의 해찬캠에 오늘은 어, 새로운 주인공들을 불러보았는데요. 네, 엔시티 드림 친구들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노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제노 씨 안녕하세요.
끝까지 나 안 찾아오면 오늘.
아, 알았어, 알았어. 제노 씨가 그 네 곡 중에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담는 노래가 어떤 곡이세요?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아, 그래요?
아니요, 안 물어봤어요.
아, 그래요. 저는 개인적으로 위고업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분 좀 내보내주세요. 아, 진짜요? 네, 알겠습니다.
붐은 물론이죠.
네.
저는 개인적으로 Stronger.
네, 포인트 한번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포인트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제노야, 방송 한두 번 해?
혹시 이런 거보다 내가 낫잖아. 아니야?
자, 이번에 만나볼 주인공은
어디가? 어? 여기 있는데 어디가?
네, 성함이,
저 황런쥔이라고 그 엔시티 드림에 져가지고 밥, 밥 치우는 애 있잖아.
아, 저는 박지성 만났어요. 아, 기억 안 나요.
기억 안 나요?
지금까지 시청률 삼십칠 점 오 퍼센트 해찬캠이었습니다.
야야야, 나 안 나?
감사합니다.
야, 나.
네, 이제 정말 이 분을 만나볼 때가 왔습니다. 바로 우리 천러 씨를 만나보는데요. 네, 시청률 삼십칠 점 오 퍼센트의 해찬캠의 해찬캠. 자, 이제 첫 번째 어, 손님인 우리 제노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안. 너 또 이렇게 할 거야?
네. 아니야, 또 이렇게 안 해.
너 또 내 빼러 갈 거잖아.
꼭 갈게. 약속. 약속. 자, 그 다음 게스트는 우리 노란색 옷을 입고 있는, 아, 또 이분, 이분이랑 함께하면 또 이 재미가 없을 수가 없어요. 우리 천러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특히 저 노란색 옷 안 입었는데요.
아, 이 노란색이 아니었네요. 제가 잘못 봤어요.
맞아요. 네.
네. 오늘 드리핑 연습을 하고 있는데 천러 씨가 생각하는 포인트가 어떤 거예요?
네. 포인트가 저희 역시 저희 열정.
열정. 아.
네, 저희 넘치는 넘, 넘치는 열정.
아, 그럼 팬분들이 다 그 열정으로만으로도 충분히 굉장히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하시네요.
제 콘서트 보러 오면 땀 엄청 나고 나갈 거예요. 왠지 알아요?
아, 진짜요?
열정 넘치기 때문에.
아, 맞아요.
대박이라서, 대박이라서.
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러 씨.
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은 또 옆에서 춤을 추고 있는 우리 지성 씨.
아주 재밌는 친구야.
지성이가 생각할 때 드리핑에서는 무엇을 보여주면 좋다고 생각하세요? 저를 보여주면 될것 같긴 한데요. 네, 네. 그럼 지성이 어떤 모습이에요? 지성이 굉장히 다양한 모습이에요. 아, 자, 그 다음은 우리 재민이. 아, 우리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보이가 또 이 드리핑에서 무엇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재민 씨는 이 드리핑을 할 때 자기 파트 할 때 무슨 생각을 한다고 했어요?
우리 시즌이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와, 지금까지 시청률 삼십 점 오 퍼센트의 해찬캠의 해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셔서 우리 런쥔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더쇼 초이스.
자유롭게 플라이.
네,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일 오늘의 더쇼 초이스 주인공은요, 엔시티 일이칠. 야야야, 진짜 나와. 자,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일 오늘의 더쇼 초이스 수상자는요, 축하합니다, 제노씨.
아!
오늘 소셜 초이스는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한 분씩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먼저 제노 씨부터.
안녕하세요, 노잼 제노입니다.
아, 지성 씨.
안녕하세요. 헤라의 왼팔 제노입니다.
그다음 철러 씨.
오른팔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헤라의 오른팔 철러입니다.
그다음 재민 씨.
안녕하세요. 헤라의 가운데 팔 재민입니다.
아, 네, 이렇게 드림이들 자기소개 해봤는데
안녕하세요.
팔이 세 개죠.
우리 또 런쥔 씨도 들어봐야죠.
어, 위에 팔.
어디 팔이야? 위에 팔이야? 어.
예. <laughs> 그러면 나는 해찬이의 어, 순, 순수한 런쥔입니다.
네, 아, 런쥔 씨까지 이렇게 인사해봤는데.
大家多多期待，谢谢。
사랑이 좀 어려워.
아, 재밌겠다. 지금까지 저희 엔시티 드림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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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잠시만요. 아, 카메라로 웃기시네. 아.
너만 보인단 말이야. 널 사랑한단 말이야. 눈을 감아도 너만 보인단 말이야.